그게 바로 꽉 먹고 알 먹고.
아, 가격표 얼마예요?
삼만 구천 원.
근데 엄마가 얼마 주고 살게요? 만 원.
어?
와, 아롱이 예쁘다.
자,
와, 원피스 입었네요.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티비의 아롱이의 다롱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코디 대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짜자잔!
우와, 이게 다 옷이에요?
이게 다 옷인가요?
우와.
와,
<laughs> 엄청 많은 옷이 있잖아요. 오늘 여기서 저희 둘이 코디 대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Go go go!
여기는 남아복.
자, 이쪽은 우리 다롱이 옷이고요. 자, 자, 이쪽은 우리 아롱이 옷.
여기는 여복!
오, 진짜 예쁘다.
블링 블링.
그쵸?
근데 엄마, 이거 다 엄마가 돈 주고 사신 거예요?
좀 많죠?
네.
자, 우리 아롱다롱이 <laughs> 이제 설이잖아요.
좀이 아니고 많이. <laughs>
엄마가 설빔 좀 샀어요.
네. 설빔?
근데 가격은 비밀이에요.
네.
이따 알려드릴게요.
네.
설날 할머니 집 갈 때 입을 옷 어때요?
네. 아, 네, 좋아요.
괜찮죠?
네.
주제가 그거군요.
자, 그걸로 한번 직접 골라보세요.
어, 근데 할머니 집이니까 설날이니까 왠지 도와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서도 약간 깔끔하고 예의 바른 그런 느낌.
그쵸, 그쵸.
네.
자, 여기 자켓도 있고.
보면은 이거는 되게 민트하고 같이 있는데 핑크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색깔 예쁘다.
이 조합이 완전 블링 블링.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월이니까 약간 얇은 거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음. 자, 이런 얇은 점퍼도 예쁘겠어요. 어, 이쪽은 원피스인가 봐요.
오, 소재가 거의 비슷한데 음, 그건 움직여야 되니까 그건 나중에 주제가 또 다른 거 있을 때 한번 볼게요.
할머니 집 갈 때 원피스?
아롱이 누나 설명할 때부터 고민해 봤는데 어, 할머니 집에는 할머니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예쁜 옷 그런 걸 입고 세배에서 세뱃돈도 더 많이 그다음에 더 예뻐해 주시고 그래, 그게 바로 꽉 먹고 알 먹고.
네네. 왜 잘 보여야 돼요? 아, 아, 세뱃돈 때문에 잘 보여야 된다고요? 아, 그럼 꽉 먹고 알 맞는 컨셉의 한번 옷을 잘 골라보세요. 그럼 옷 어디서 입을까요?
어디서 보여요? 창피한데?
자, 엄마가 다 준비했죠, 여러분.
예, 어딘데요?
짜자잔. 어, <laughs> 다랑이 뭐예요? 이 표정 뭐예요? 모델이에요?
저는 할머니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어, 약간 캐주얼하게 입었는데요.
네.
청바지에다가 이 윗도리 그리고 이렇게 점퍼까지 입어서 약간 단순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음. 음. 어, 아주 깔끔한데요.
네.
자, 어, 여기 뭐 폰 잡고 있는 얘 누구예요? 자, 다롱이, 다롱이는, 오, 정말 멋있는데. 자, 어떻게 표현했어요?
저는 할머니한테 자랑거리를 생기게 할 수 있는 패션입니다.
자, 그게 자랑스러운 손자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점퍼 멋있잖아요.
네, 이거 약
이거 가격 얼마일 것 같아요?
한 오만 원?
사만 원?
가격표 얼마예요?
삼만 구천 원.
근데 엄마가 얼마 주고 살게요?
이만 원?
만 원!
어?
자, 점퍼인데 만 원 괜찮죠?
네!
멋있는 폼을 잰 다롱이한테 주겠습니다.
어? 일 대 영! 빠밤 빰빰빰빰빰빰
나도 멋있게 했는데 나도 멋있게 하는 중인데.
자, 입학식 날 입고 갈 옷을 코디해주세요.
네.
네! 난 정했다. 난 정했다.
레디 오 가자!
아, 다롱이 뭐예요?
레디.
빨리 그만 창피해 지금. 뭐 하는 거야? 와, 아롱이 예쁘다.
자,
와, 원피스 입었네요.
세일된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자, 이 원피스 진짜 되게 고급지고 예쁘지 않아요? 자, 소매하고.
여기도.
자, 오, 보라보라하다, 그쵸?
Twinkle twinkle.
자, 다롱이도 오, 멋있는데요. 자, 봄 점퍼 입고, 엄마가 좋아하는 면바지. 아, 면바지에 자, 운동화 예쁘고요. 어, 안에는 또 너무 심심하지 않게, 와, 또 이런 마블 옷을 입었네요. 그쵸?
네, 이제 모델 워킹.
자,
헛스윙.
자, 엄마가 행사장에서 샀는데 여러분들 입학식 날 입을 옷이 엄청 많아요.
네. 네.
아롱이 승리!
아, 왜요, 왜요?
예!
자, 예쁘잖아요. 봄에 봄소풍 갈 때 입을 옷으로 준비해주세요.
네! Go go go!
아롱이 새로운 친구들하고 가는 봄소풍 기다려지죠?
네. 네.
자, 이쪽에 엄마가 좀 팁을 주면 이런 티들 어때요? 자, 이 유솔 줄무늬 티도 예쁘고, 자, 이것도 예쁘고, 자, 엄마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 깔끔하네요.
오, 이것도 예쁘다. 그쵸?
네.
아롱이는 봄소풍 하면 어떤 게 제일 먼저 생각나요?
어, 벚꽃하고 또 블링 블링한 분홍색 색깔.
아, 그래요? 이쪽에 보면 오, 이 남방 예쁘다. 로엔걸즈. 딱 엄마 스타일인데? 자, 이거 엄마 입고 싶다.
오.
아롱이는 아까 봤던 네오플레인 민트 점퍼 입었고요.
호!
어, 신발 되게 예쁘다. 오, 점퍼 진짜 잘 어울린다. 그리고 헌트키즈 티도 예쁘고, 그쵸? 어, 엄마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야, 내 스타일.
완전 깔끔? 어, 마치 짠 듯이. 자, 자, 엄마의 생각은 다롱이. 아롱이는 예쁘긴 한데 너무 색이 너무 과하고 포인트가 많아요.
아싸, 내가 이겼다. 이 대 일.
자, 이 대 일.
오, 내가 이겼다.
자, 자, 추가 대회. 누가 더 빨리 갈아입나? 티셔츠랑 바지 하나씩만 갖고 와보세요. 자, 티 하나, 바지 하나. 어, 완전 귀여운 티에, 자, 또 청바지.
이겼다.
다롱이는 유솔 면바지에 헌트키즈 티셔츠.
<laughs>
Nope. 뭐예요 이게 진짜. 네, 아롱이 신발은 못 신었지만, 자, 아롱이
네. 예!
다롱이 집어 빨리 올려요. 아롱이 제일 마음에 드는 옷이 이거예요?
네.
와, 귀엽다.
근데 이게 세일된 옷인데 되게 고민됐거든요.
어.
이
로엔걸즈?
네, 노엔걸즈 옷이랑 너무 이쁜 거예요.
어, 이것도 예쁘죠, 겨울에.
근데 이것도 이쁘고 이것도 이쁘니까 어떤 걸 입을지 몰라서 그냥 <laughs> 코카콜라 맛있다 이걸로 정했습니다.
음. 아, 정말했습니다. 예뻐요. 아롱다롱이 오늘 어땠어요?
네. 오늘 맨날 엄마가 주는 옷만 입다가 저희가 코디해보니까 더 재밌었어요. 네.
엄마가 이렇게 많이 산 옷 궁금했죠?
네.
자, 말도 안 되게 이십 년 전 가격으로 샀어요.
네.
이십 년 전. 자, 이십 년 전 가격이면 아마 상상도 못할 텐데 정말 여기 있는 옷들이 오천 원, 칠천 원, 막 아까 항공 점퍼가 만 원이에요.
오천 원?
만 원.
어, 제 용돈으로도 살 수 있겠네요.
그쵸?
여러분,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이천일 아울렛 미금점에서 행사를 한다고 해요. 여러분들 꼭 한번 가보세요. 너무 좋은 옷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